안녕하세요. 한의사가 들려주는 건강정보 한들티비입니다. 오늘은 피를 맑게 해준다는 것으로 유명한 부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부추하면 비오는 날 부추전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사실 부추는 다양한 만성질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중 하나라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부추의 효능에 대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부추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이 만성염증 상태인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만성염증 상태는 다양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류마티스, 루푸스, 크론병 등의 자가면역 질환은 물론이고 신경퇴행성 질환이나 세포 돌연변이로 인한 암세포 성장을 촉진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증을 조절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부추의 항염증 효과는 부추에 들어있는 다양한 성분 덕분인데요. 바로 케르세틴과 알리신이라는 물질의 효능입니다. 케르세틴과 알리신이 항염작용을 하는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케르세틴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염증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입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케르세틴이 염증 유전자의 발현을 감소시키고 염증을 조절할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알리신이라는 물질은 마늘에도 들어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염증 반응에 관여하는 효소의 활성을 억제하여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추의 항염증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지방이 많은 생선과 함께 먹는 방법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 건강한 지방이 많은 생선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오메가쓰리 지방산 역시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부추와 함께 섭취했을 때 더욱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부추의 두 번째 효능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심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 대표적인 만성질환에 해당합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며 쉽게 혈관이 손상될 수 있어서 각종 뇌혈관 질환 및 심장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유기황 화합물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러한 작용으로 높아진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부추가 혈관 기능을 개선해서 잠재적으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부추의 효능, 어떻게 먹으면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올리브오일에 살짝 익혀서 먹는 방법입니다. 부추를 무침 등의 방법으로 먹는 방법도 있지만 익혀서 먹는 것을 선호하신다면 살짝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올리브오일을 곁들이면 혈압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더욱 좋습니다. 다른 요리에 올리브오일을 사용할 때에도 부추를 잘게 썰어 오일에 섞어서 잠시 두었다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부추의 효능을 충분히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부추의 효능은 당뇨에 도움이 되는 점입니다. 부추는 우선 혈당 지수가 낮은 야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소화되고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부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관에서 포도당의 흡수 속도를 늦출 수 있어서 다른 음식에 곁들여 먹었을 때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항염작용이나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 작용 역시 인체 내의 대사 과정을 건강하게 만들고 췌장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음식에 부추를 곁들여서 먹는다면 이러한 혈당 조절 기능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좋은 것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은 요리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특히 구운 닭고기에 살짝 익힌 부추를 곁들여서 먹는다면 건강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부추의 혈당 조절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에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추의 효능, 그리고 그 효능에 도움이 되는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부추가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전반적인 식사 구성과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개인별 반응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필요한 경우 전문 의료인의 진료가 꼭 필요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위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는 한들티비였습니다.